거라 그래서 따뜻한 거 먹거든?
응.
차가운 걸 아예 안 먹어. 그래서 햄버거를 같이 되게 거의 일 년을 하는 거네? 전시를 칠월부터였으니까.
여기야?
응. 나 진짜 길 잘 찾는 듯.
그니까. <laughs> 너 외국 해외여행 갈 때 너만 쫓아다니잖아. 쫓아다니잖아. 그게 좋은가 봐. 방향 감각 이런 게.
뭐가?
맞아. 그런 것 같아.
날 밝으면 더 이쁠 텐데. 이쁘다. 여기 날 밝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 만원대.
근데 그 정도로.
거기 그런 카페도 있어.
어디? 아, 맛있겠다.
바로 안 나와.
감사합니다. 어, 진짜 오래 기다렸다.
소스. 번역이야.
어, 내가 부러운 게 그거야.
괜찮다.
번역이 부러워.
왜? 그냥 하면 되잖아. 그거.
능력 있는 사람들이 하는
아니, 번역기 돌려도 돼.
안 되지.
번역기 돌려서 많이 쓰게 하면 돼.
누가 나한테 맡기겠어.
말 되게.
아무 그것도 없고 자격증도 없고.
자격증 없어도 많이 해. 마실 것 같아.
응.
시원할까, 나도?
맛있을 것 같아. 나도 포장해올까? 오늘 저녁으로.
그니까. 이게 뭐 맛있려나?
맛있을 것 같아.
나 끝나는 것 같아. 음, 잘 어울려, 날씨랑 뭔가 한옥 분위기랑.
어, 진짜 날씨랑 어울려.
어. Right. But, but 근데 여기다가 Chris, you have to write units, okay? Yeah, you have to times one point zero two three times. Okay?
다 크게 해야 돼? 아니 근데 저 정도인데 뇌진탕 걸릴 뻔했다고 하는 게 너무 넘어지지도 않았는데 뇌.
그냥 여기 핀에다 꽂아, 여기 핀에다 꽂았어.
아, 아, 어, 괜찮을 것 같아.
Since I have nothing left, I'll say goodbye.
어, 핀에다 걸었어. 핀이 여기. 근데 안 보여, 글씨가.
어, 글씨가 안 보여. 아니, 아니, 글씨 못 읽는데? 거기 놨는데?
아니, 좀 더 땡길까?
어, 더 땡길까?
근데 사진 찍을 때 그러면은 이거를 더, 더 내릴 수 있어?
아니면 조금만 더 내릴까? 더 내릴까?
어, 길게 잡아.
뛰고 있는 소리 들려.
좀 더 길게 빼.
Sit down with the people.
왼쪽 어, 저 끝에 왼쪽에도 왼쪽, 왼쪽?
나쁘지 않아, 근데?
약간 bridal shower 이렇게 돼 있지?
응, 왼쪽, 왼쪽. 어!
와, 저거 봐.
어, 무거워.
엄청 무거워.
소파는 가벼워.
잘 밀려.
어, 소파는 가벼워. 오, 됐다. 딱 맞는다.
오, 오, 야. 오, 가운데로 두면 되겠다.
어. 이거, 이거 좀 뺄까?
은채 앉으면 머리에 닿겠는데?
더 올려야겠다, 그치?
어.
풍선을?
근데 너가 더운 옷을 입은 것 같아.
어, 얇아.
되게 두꺼워 보이는데?
그래?
오, 너무 더운 옷 입었어.
우리 엄마 같아. <laughs> 어. 어, 안 돼.
아씨.
근데 이러면 또 글씨 안 보이는데? 좀 올렸더니.
글씨 내리자.
차라리 글씨를 글씨를, 어.
내릴까? 어.
근데 가려져, 이게 다 안 보이고.
은지야, 그럼 한 칸만 더.
어.
풍선
있어? 풍선을 어떻게 하, 내, 내려? 올려?
아니, 아니, 아니. 실이 한 칸만 더 다른.
어. 어, 근데 민지야, 여기 풍선 여기다가 걸어도 된다?
뭐?
여기다가.
아, 실을?
어.
아, 그럴까?
내가 잡, 잡고 있을게.
이렇게? 여기다 할까?
아니, 아니, 완전 더 내려야 돼. 이렇게 그냥 올릴까, 살짝?
응, 그러자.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어, 약간, 약간 겹치게 하자, 이렇게.
어, 그냥 위에다 겹치자. 이렇게 하자. 어,
이게 나을 것 같아.
어, 좋다, 좋다.
어, 이게 낫다.
어, 이렇게.
이게 제일 낫다.
겹치게.
풍선, 풍선 더 올리는 거야? 응? 풍선 더 올린 거야, 풍선?
See the cosmos unfolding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어. 됐다, 됐다. 이렇게. 진짜 어렵다. 근데 잘 나온다.
어, 예쁘다.
예쁘게. 어. 막 케이크 두고 하면 예쁘겠다.
어. 어, 우와.
와.
언, 몇 시지? 여섯 시.
예쁘다.
음.
엘베가 아니고, 엘베가 아니고.
엘베가 아니고. 봐. 아, 회 픽업해 왔나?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우연히 우연히 내게 오나 봐. 저 멀리
와!
나의 입술에 느낌.
은지야. 아, 우는 척하지 마.
진짜야?
거짓말하지 마.
뭐야?
진짜? 야, 야, 믿냐? 야, 진짜야? 왜 울어? 거짓말. 진짜야? 아니 왜 울어? 아니 왜 울어? 진짜야? 아니 이해가 안 가네. 왜 울어?
야, 미안, 미안.
아, 눈물 났어.
어?
뭐야 이거?
아, 빨리 넣어야 돼. 아.
빨리 너. 아니 너, 너는 왜 울어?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알, 알긴 했는데.
알긴 했는데.
근데 어떻게 울어?
나는 몰랐는데도 안 울지 않아?
아, 아.
진짜 울어. 야, 어떻게 알았는데 어떻게 울어?
아니, 이게 뭔가. 아니, 아니, 나는 막 안, 아는 게 아니라 했을 수도 있다 생각.
아. 그래서 연기인 줄 알았어.
나도 나 웃기려고.
아니, 아니야.
나 웃기려고.
근데 갑자기 진짜 울고 있어. 근데 갑자기 진짜 울고 있어. 진짜 울어.
왜 울지?
왜 울어?
어, 야.
좋아.
여기서 울어줘. 여기서 여기서 울어.
여기서.
여기서 울면 안 돼?
어, 여기서 울었어.
의자에 앉아서 울어줘.
야,
아, 뭐야? 야, 너무 고마워. 진짜. 우와, 꽃은 뭐야?
네.
꽃시장 갔다 왔어.
시장 갔다 왔어.
진짜?
어.
아, 감사합니다.
야, 예쁘다 예쁘다. 잘 어울린다.
너무 예쁘다.
야, 고마워, 진짜. 너네 그래서, 그래서 덥다고 했구나.
사진도 찍어주자. 어.
근데 지금 상태가 약간 멀리서.
어. 덥더라고 저거. 노래. 야, 이거 한국 반복이야?
아, 아. 아니, 뭔가 이 배경음악 때문에 더 그런가?
약간 은채 취향 저격.
어.
아, 뭔가 이, 이 노래랑 뭔가 이렇게.
그래. 그래서 그래서 튼 거야.
어, 맞아.
아, 그런 거야?
아, 그러니까.
너 전문 그거잖아.
아, 진짜.
우리가 너 신부 입장할 때도 이 노래 나올 것 같다 그랬어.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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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아니, 아니, 아니. 나올 수도 있지. 아직 안 정했어. 고마워. 야, 근데 계속 눈물 나.
진짜로? 진짜로?
뭐야,
아니, 은채가 이렇게 눈물이 많았어?
아, 진짜 웃기다.
아니, 이렇게 눈물이 많을 줄이야.
야, 결혼할 때도 내.
너네 나 안 울어서 되게 기분 안 좋았겠다.
어, 아니야.
어. 야, 이거 진짜.
우와.
우와.
아, 나 이거 까먹고 있었어.
아니.
아, 이렇게, 이렇게 열어도 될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오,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거 편지 있어.
어, 대박.
야! 얘 어, 숨겼어?
이제 은지가 올 차례. 은지가 올 차례다.
아, 나 이거 진짜 감동이야. 편지.
우와.
비어, 뭐야? <laughs> 비어. 야, 대박이다. 이거 누가, 이거 누가 아이디어야?
짱이다. 액자로 해놓은 거야?
내, 내 거. 이거 해봐.
우와, 뭐야?
이거 불 켜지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진짜? 와, 대박.
우와.
예쁘다.
우와.
와, 진짜 대박이다.
잠깐만.
편지가.
내게 오나 봐.
Thank you.
우와.
예쁘다.
어, 어, 어.
음, 예쁘다, 예쁘다.
어. 진짜 예뻐.
음.
응.
음. 도장이 돼야 될 것 같아.
영상 되게 잘 나오지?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어, 이거를 캡처하는 게 제일일 것
우와.
오.
같아. 몇 번째 오는, 아니, 점심에 술 먹었어?
몇 번째 아니야.
어, 야, 너 그러니까 우리가 더 가, 감동이다.
진짜. 그래, 그래.
왜 이러지?
울었는데.
어머, 어머, 어, 노래 때문에.
진짜.
노래 노래.
<laughs>
노래 때문에 지금.
노래, 노래 너무 오래.
이런 내
하나, 어머나.
불나는 거 아니야?
예쁘다.
축하해.
축하해. 결혼 축하해.
Thank you, thank you.
끝나지 않는.
어.
<laughs>
포토타임.
짠할까?
개봉식 해보세요.
개봉식 할게요. 어, 미안한데. 얘는 항상 이렇게 하더라? 그러니까 그냥 조금 하면은 이게 손이 안 차나 봐. 되게 크게. 옛날에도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니.
축하해.
와, 근데 진짜 딱, 아니, 딱 좋은 게 컵이 없잖아.
귀엽지?
컵이 없어. 약간 술잔밖에 없었거든.
아.
오, 너무 좋구나. 진짜 예쁘다. 오, 감사합니다. 음.
아. 찍자.
백호동.
우와, 짱이다. 사진 찍자.
Thank you.
초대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늘은 참고로 좀 안 익은 것 같은데 나머지는 익었어. 자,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네. 콘치즈 내가 해줄게.
또 바로? 좀 이따 해. 먹고 해.
먹고 해, 이거.